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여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은 오프라 그리고 디어달리아 담당자님을 모셨습니다. <laughs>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디어달리아랑 오프라를 마케팅 담당하고 있는 백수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프라에서 이제 신제품이 나올 거라고 해요. 그래서 그거 미리보기, 그리고 이제 오프라랑 디어달리아 숨은 꿀템까지 한번 만나보려고 합니다. 그 오프라랑 디어달리아 관계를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약간 보시는 분들이 띠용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오프라와 디어달리아 관계를 트위터나 뭐 커뮤니티나 이런 데서 같은 회사라고 생각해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저희가 이번에 올리브영 올영 페스타 때 브랜드가 같이 들어갔어요.
네.
저희가 그 전에는 공식적으로 소개를 한 적이 없지만 이번에는 올영 페스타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패밀리 브랜드임을 좀 밝히려고 그렇게 같이 입점을 했었는데, 같은 회사는 아니고요.
아, 네.
오해를 하고 계신 게 같은 회사는 아니고 모회사와 자회사인 관계이고 회사는 두 개지만 서로 같은 화-, 사무실을 쓰고 있어요.
음.
그리고 오프라는 육 년 전에 한국에 런칭을 시켜서 이제 아시아 시장에 좀 완벽하게 localizing을 시킨 미국 브랜드이고, 그리고 디어달리아는 이천십칠 년에 런칭한 한국의 최초 비건 브랜드.
음.
두 대표님들이 좀 그리시는 미래가 좀 부합하시다 보니까 같은 계열사로 함께 성장하고 외부 행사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
저희 이번에 새로 나오게 될 제품은 샴페인허쉬라는 컬러인데요. 이 컬러는 소프트 베이지 핑크빔으로 제품명처럼 좀 은은한 샴페인색을 구현해내기 위해서 베이지와 아주 미세한 핑크빔이 섞인 컬러예요.
오.
저희가 이거를 좀 개발하게 된 배경이 오프라에서는 강한 발색을 너무 많이 심하다, 발광이 조금 있기 때문에 내가 쓰기 어렵다 하는 일반인 분들이 많으신데, 좀 한국 여성들 모든 연령대가 부담스럽지 않게 데일리로 하이라이터를 좀 사용했으면 좋겠다 해서 한국에서 조색돼서 된 제품이고, 이 제품은 한국에서만 구매가 가능한 제품이긴 합니다.
네. 아, only 코리아예요?
네네, 맞습니다. 아마 인기가 있다라면은 뭐 미국이던 일본이던 판매가 될 것 같은데 우선은 한국 위주로 나온 제품이긴 해요. 네.
얘인 거죠?
네네, 샴페인 허쉬 제품이 이 제품인데 그 이번 컬러가 정말 연하게 나온 컬러여서 은은한 광이 이렇게 빛나는 컬러이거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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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서 저희가 구현해내고 싶었던 게 내 얼굴에서 자연, 자연스럽게 나오는 그런 광을 좀 희망을 했었어가지고 이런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오. 아니, 이거 광대랑 여기 C존에 바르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저희가 원했던 게 하이라이터를 올린 듯한 느낌을 주는 게 아니라 정말 내 피부에서 나는 자연 윤광의 느낌을 주고 싶어가지고 좀 한국인의 컬러에 맞게 발색됐고, 저희가 다른 하이라이터도 보면 다 밑색이 있는 컬러들이 좀 많거든요.
음.
이 아이는 거의 밑색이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정말 광채.
네네, 광채만 정말 잡은 제품이어가지고.
아니, 그리고 이 필로우 토크랑 발리 같은 경우에는 애교살에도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아티스트 선생님들이.
네.
애교살 템은 나올 계획이 없나요?
저희 제품이 multi-use이기 때문에 꼭 애교살 전용이 아니라 코끝, 입술산, 뭐 눈썹뼈, 광대, 코끝 이런 데 다 내 얼굴에 윤곽을 주고 싶은 데는 다 쓸 수 있는 컬러긴 하거든요.
네.
저희가 쉐딩을 썼을 때는 얼굴이 너무 어두워 보이고 메이크업 입문자들한테는
쉐딩했을 때 내 얼굴이 너무 동동 뜬다, 얼굴이 더 어두워 보인다, 그 윤곽을 잘 잡아주지 어렵다라고 하시는
차라리 하이라이터를 쓰시는 게 더 윤곽을 잘 잡아주시고 애교살도 만들어주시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해요. 발리라는 컬러인데요.
네.
발리 컬러가 저희가 여름에 좀 많이 쓰고 있는 컬러인데 컬러를 네, 이 컬러를 어깨나 쇄골에 발랐을 때 몸의 윤광을 좀 올려주는 아이거든요.
오, 한번 해봐도 돼요? 오. 오. 이거 약간 요즘 유행하는 그 약간 선번 그런 느낌에 완전 딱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프라 인스타그램에도 보면은 선번 메이크업으로 발리를 되게 많이 활용해 주신 분들이 많으시고 트위터에도 발리가 무조건 여름에 꼭 필수로 써야 되는 하이라이터로 유명해가지고
오. 저는 처음에 클라우드 나인으로 알았었는데
어, 맞아요. 저희가 이 제품이 클라우드 나인 제품인데
이게 약간 아이돌 그걸로 처음에 입소문 탄 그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천십팔 년에 한국에 들어왔는데 지젤 하이라이터로 유명했던 컬러가 이 컬러였어요.
아,
그래서 지젤 하이라이터로 유명해지고 클라우드 나인은 진짜 국내에서도 그렇고 해외에서도 그렇고 무조건 일 위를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러면 혹시 담당자님 픽이 따로 있을까요? 나는 뭔가 이게 더 유명해졌으면 좋겠다 하는 뭐.
저는 여기 있는 컬러를 다 애정하거든요. 제가 그렇게 좀 밝은 피부톤이 아니다 보니까, 그리고 저는 뭐 파운데이션이라든지 베이스를 바를 때도 한 톤 up해서 하기보다는 제 톤에 맞는 베이스를 좀 바르기 때문에 너무 밝은 컬러보다는 데일리하게 쓸 수 있는 컬러를 쓰는데, 방금도 말씀드렸는데 저는 이 발리 컬러를 진짜 애정하거든요.
네. 음. 아, 네네네네. 아, 아,
왜냐면은 저는 메이크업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거든, 평소에 엄청 중요한 약속이 아니고서는.
아니, 네네네.
그래서 블러셔랑 하이라이터랑 이걸 다 좀 생략하고 싶은데 발색 자체가 아까 보여주신 것처럼 밑색이 있다 보니까 블러셔를 바르지도 않고 그냥 하이라이터랑 블러셔를 한 번에 쓰는 아이긴 합니다.
네. 네. 아, 근데 그리고 이거를 핑크 보기에 있더라고요.
네. <laughs>
이렇게 팔레트로 나올 계획.
사실은 저희가 이거를 이번에 내자라고 내부에서 검토 중에 있거든요.
아,
아무래도 여기 채널도 처음 말하는 거긴 한데 아마 올해 중에는 이 팔레트가 극소량으로, 네, 한정소량으로 완전 코덕분들을 위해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한정 수량으로. 와, 이게 진짜 너무 예뻐요. 그냥 이렇게 딱 보고만 있어도 배부른 느낌? 아, 그리고 같이 쓰면 좋은 툴 같은 거 혹시 있나요?
어, 네네. 하이라이터가 무조건 툴이 있어야만 쓸 수 있다. 하이라이터가 툴이 없으면 사도 쓸 수가 없다라고 좀 오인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긴 하거든요.
음. 네.
해당 컬러를 조금만 발색해서 코끝에 올리면은 코끝에 광이 진짜 예쁘게 올라오거든요.
네.
굳이 툴을 쓰지 않아도. 근데 나는 좀 더 메이크업 할 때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원하는 양을 좀 덜어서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저희는 붓을 좀 삼 종으로 나눠봤어요. 저희 쪽에서는. 그래서 저희가 광대용이랑 뭐 코끝용이랑 앞머리에도 요즘에 하이라이터, 지젤 하이라이터로 유명한 클고를 많이 써주시는데 저희는 요렇게 하이라이터 붓을 세 가지를 좀 제안드리고 있거든요.
네네네. 오. 어, 이것도 오프라 거예요?
네, 오프라에서 판매를 하고 있진 않고 저희가 그냥 기프트로 나가거나.
아. 어, 그, 아니면 이거 나올 때 이렇게 삼 종 세트 같이 나오디.
그래서 저희가 이 붓이 정말 하이라이터를 발랐을 때 너무 예쁘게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대표님한테 이걸 좀 팔아달라, 소비자들이 쓸 수 있게끔.
네.
이 훌렁훌렁한 빗을 썼을 때 광이 정말 예쁘게 올라오고 베이스를 올렸을 때도 베이스 까짐이 하나도 없이 진짜 맑고 예쁘게 올라오거든요.
오, 훨씬, 훨씬 자연스럽게 올라와요. 음. 오, 아니, 이게 그냥 이렇게 손으로 할 때랑 이게 브러쉬로 한쪽인데 확실히 뭔가, 네, 손으로 하면 진짜 빔 느낌이고 이걸로 하니까 그냥 약간 스미는 느낌?
광의 채도가 달라요.
스며드는 느낌?
음, 광의 느낌. 이게 제가 기획 세트로 나가가지고 계속 팔아달라고 했던 붓이긴 하거든요.
아.
그래서 이 붓으로 썼을 때도 내가 원하는 광대 최대한 좀 많이 티 내고 싶을 때 광대 올리면 이것 또한 좀 자연스럽게 올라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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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좋다, 이거, 이거.
달라요.
이거 진짜 좋아요.
진짜 부드럽고 진짜 결이 좋고
응. 아니, 그리고 약간 흐들흐들한 느낌이어서 발색이 그게 될까 했는데, 오, 진짜 뭉침 없이 차르르 돼요.
후들후들해.
<gasps>
그래서 저희가 기획 세트 냈을 때 브러쉬를 엄청 많이 써봤었거든요. 엄청 많이 써봤었는데 이 모질과 이 분량과 이게 제일 하이라이터에 적합하다 해서 기프트로 드리긴 했었어요.
네. 네. 오. 아니, 얘는 꼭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붓도 오프라 붓이긴 한데 요즘 눈 앞머리에 그리고 콧대 쪽에 메이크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 붓은 눈 앞머리용이랑 눈썹뼈 그리고 입술산도 많이 하시거든요.
오, 오, 오. 그리고 코끝에도 뭔가 이렇게 콕콕 해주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완전 진짜 조금만 바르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올려도 진짜 예뻐요.
이렇게. 오. 아니, 얘네는 이렇게 삼 종 세트가 이렇게 나와야 돼요.
저희가 또
하이라이터 완전 정복. 삼 종 세트.
이건 저희가 또 고려를 해서 삼 종 세트를 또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뽐니님 이렇게 말씀 주시는 거면은 저희는 안 낼 이유가 없기 때문에. <laughs>
오프라 신제품도 만나봤고 담당자님 픽도 봤는데 제일 유명한 기둥템은 혹시 뭐예요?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리긴 했는데 지젤 하이라이터로 유명한 클라우드 나인 저희 기둥템이긴 해요.
아.
왜냐면은 광이 조명에 따라서 듀얼 크롬 빔으로 저희가 빛나는 제품이거든요.
네. 이렇게 보면 그냥 화이트 같은데 발색해보면 약간 핑크빛이 있어서 그게 또 오묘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핑크빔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그 매력을 너무 좋아해 주시는 게 저희 오프라는 미국 브랜드로서 그 미국의 유명한 아티스트들을 위한 제품으로 나온 브랜드예요.
네. 아.
그래서 립스틱도 그렇고 하이라이트도 그렇고 베이스도 그렇고 모든 제품이 엄청 많거든요.
네.
쉐이드가, 쉐이드가 거의 사십 가지나 되는 아이섀도우도 있고, 그래서 저희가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브랜드인데 이게 유명 유튜, 유튜버인 그 니키 튜토리얼이라고 있는데 그분이랑 같이 만든 제품이에요, 이 제품이.
네. <gasps> 아, 네네네네네네. 아.
저희가 이천십팔 년에 이 제품이 나왔거든요.
네.
근데 그때 니키가 좋아했던 게 몽환적인 핑크 펄, icy한 쉬머를 좀 구현하고 싶다. 그 당시만 해도 샴페인이고 좀 베이지하고 그런 하이라이터가 많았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막 이렇게 다양한 색상이 있지도 않았고 이렇게 다양한 색상은 오프라에 좀 많긴 한데 그때 딱 니키가 말했던 게 나는 이렇게 하이라이터가 골드라는 개념을 좀 벗어나고 싶다.
네.
쿨이랑 뉴트럴도 쓸 수 있는 좀 힙한 컬러, 팝한 컬러를 내고 싶다라고 해서 나온 게 클라우드 나인이었거든요.
음. 아.
거의 십 년이 다 돼가는데 아직도 이게 일 위를 오프라에서 하고 있다는 거는 아마 그 니키님이 <laughs>
네. 오. 메이크업을 많이 안 하시거나 하면은 하이라이터를 좀 어렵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 담당자님의 좀 활용 꿀팁이 있을까요?
일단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손으로 코끝을 올려도 바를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굳이 브러쉬 없이 내 얼굴에 윤곽을 올려줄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일단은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 외에로 좀 소개드리고 싶은 꿀팁이 있는데 유행을 좀 했었고 그리고 저희 계정에도 올린 적이 있었는데 지금 네일을 한 상태긴 한데 하이라이터를 네일에 올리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시더라고요.
네. 왜?
이 파우더를 맨손에, 네, 맞아요.
아, 약간 파우더 네일 그런 느낌?
그래서 파우더 네일로 얘를 베이스를 얹혀주시고 베이스를 올려주시, top coat를 올려주시더라고요.
음?
그러면 완전 무지개 빛깔로 엄청 예쁘게 손이 빛나더라고요.
오.
저희가 듀얼 크롬 빔이다 보니까 조명에 비치면 광에 따라가지고 다르게 빛나는 제품인데 스페이스 베이비랑 아웃 오브 디스 월드가 좀 광한 제품인데 해당 컬러를 이렇게 손톱에 올려주시면은 손톱에 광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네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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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렇게 아우디 광이 올라와요. 그래서 여기에다 베이스를 올려가지고 네일 아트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오,
그래서 이 컬러 외에도 스페이스 베이비라고 이 붉은 빔의 컬러를 올렸을 때 여름에 좀 이런 식으로 많이 활용을 하시거든요.
오. 근데 너무 예쁘다.
그죠? 그래서 컬러별로 무지개 색깔을 만들어가지고 다섯 손가락에 쓰시고 베이스를 올려주신 다음에 반지를 끼고 있는 걸 봤는데 제가 너무 예쁜 거예요.
오.
저희 내부에서도 한번 콘텐츠를 올린 적이 있거든요.
어, 근데 너무 예뻐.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은 오프라 하이라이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도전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디어달리아에서 이번에 비비크림 나왔잖아요. 이미 나왔지만 그래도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한번 보여달라고 요청을 드렸습니다. 이거 이미 구매해서 써봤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아, 진짜요? 원래 비비는 컬러가 그렇게 많진 않은데 저희는 이번에 네 가지 컬러를 출시했고요. 이십일 씨, 이십일 엔, 이십이 호, 이십삼 호가 나왔어요. 근데 그중에 이십일 씨는 쿨 톤을 위한 컬러여가지고 비비는 쿨 톤을 위한 컬러가 잘 없긴 하거든요.
오. 네. 네.
근데 네네.
아, 이게 이십일 씨?
걔가 이십일 씨인데 아마 쿨 톤 분들은 비비를 사고 싶어도 비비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걱정을 좀 많이 하시고 나도 비비 쓰고 싶은데 못 산다라고 하는 경우가 많았었거든요.
어, 근데 컬러 너무 예뻐요.
근데 컬러를 이번에 너무 예쁘게 뽑았고 한국인한테 맞는 컬러로 뽑았기 때문에.
아니, 컬러 너무 예쁘다. 파데 같아요, 진짜.
디어달리아가 원래는 런칭 되면서부터 좀 가지고 있던 브랜드 철학이 스킨케어가 되는 메이크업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비건 브랜드다 보니까 무조건 성분도 다 순한 걸로만 쓰고 달리아 추출물이라 해가지고 그 달리아 추출물에는 항산화 효과가 있는 제품인데요. 화장품에 들어가는 성분들이 모두 자연 유래 성분이고 모든 색조 제품에 항산화 효과가 있는 달리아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제품을 오래 써도 피부에 자극적이지 않고 오히려 좀 더 시간이 지날수록 피부에 도움되는 제품들이 가득한데 이 제품은 비비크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인상을 스물일곱 개나 받았어요.
<gasps>
그래서 비비크림 중에서는 인상을 이렇게 받지 않는데 저희는 쓰면 쓸수록 좋은 비비를 좀 만들고 싶고 베이스를 만들고 싶어가지고 인상을 스물일곱 개나 받았는데 이 제품에는 그 스킨케어 함량이 칠십구 퍼센트나 들어가 있거든요.
누가 비비 이렇게?
그래서 그만큼 더 촉촉하고 재생에도 도움이 되고 좀 sweat proof도 돼요. 좋은 성분이랑 성분은 다 넣어둔 제품이어가지고 파운데이션이 살짝 너무 무겁다, 그리고 톤업 크림은 커버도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이 쓰시기에 데일리를 쓰시기로 너무 좋은.
이게 이십일 씨, 이십일 엔, 이십이, 이십삼입니다.
네. 컬러가 무려 네 개나 되고, 그리고 저희가 이거 처음에 출시한 게 올해 칠월이었거든요. 그래서 올해 칠월에 출시한 가 따끈따끈한 비비인데 체험단을 저희가 진행한 적이 있어요.
네. 음. 네.
그만큼 대표님 자신이 있으셔가지고 이거 써본 사람은 무조건 다시 재구매를 한다 했는데 정말 재구매가 계속 일어나는 제품이에요.
오.
그래서 평소 출근할 때라든지 아니면 뭐 데일리로 다니실 때 파운데이션이랑 쿠션은 너무 뜨고 벙벙하다, 그냥 선크림처럼 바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너무 좋아요. 디어달리아 비비는 얘로 단독으로만 쓰셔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여름이라서 그래도 메이크업이 조금은 오래 갔으면 좋겠다, 파운데이션을 쓰지 않고도.
네.
그러면 저는 메이크업 선생님들도 요즘에 스물템으로 되게 극찬해주고 계시는 skin prep을 좀 소개드리고 싶어요.
네. 아, 요거 그 트리플 S 선생님.
맞아요. 아영 선생님도 자주 쓰시고 다른 샵에서도 선생님들이 되게 많이 쓰시는 제품이거든요.
네.
그리고 유튜버 분들도 여름이 되면 이 제품을 되게 많이 언급해 주세요.
네. 음.
저희가 이게 프라이머인데 수분 프라이머라 해가지고 다른 프라이머들은 약간 좀 끈적이긴 하는데 저희는 제형이 좀 신기하긴 해요. 아이 맞아요.
것 같은데 촉촉하고 촉촉한 것 같은데 실키한?
네, 그래서 이걸 처음 써보시는 분들은 이게 프라이머라고? 뻑뻑하지도 않고 엄청 쫀쫀하지도 않은데 이게 프라이머라고 하시는데 저희는 최대한 피부에 편안함을 주기 위해서 끈적이지도 않고 너무 모공을 막지도 않는 성분으로 수분막을 한번 씌워주시면, 씌워주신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수분막을 씌우면 그만큼 화장이 좀 안 무너지니까 그럴 용도로 쓰고 있어가지고 프라이머를 써주시고 비비를 써주시면 여기에도 sweat proof 성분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여름에는 화장이 오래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 여름에도 그렇고 저는 사시사철 이 제품을 맨날 쓰긴 해요.
이거 제가 쟁여놓고 쓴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계속 사서 쓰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선로션이라 해가지고 발림성이랑 밀착이 너무 잘 되는 선로션이에요.
이거 무기자차죠.
네, 선로션이에요.
그래서 저는 제가 무기자차 제품을 찾다가 무기자차 제품들이 좀 백탁이고 뻑뻑하잖아요. 그래서 괜찮은 거 찾다가 이거를 추천받아서 써봤는데 진짜 제형이 좋더라고요.
맞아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예쁘게 약간 반톤 톤업되는 느낌?
이거는 맞아요. 톤업도 되고 일단 발림성이 너무 좋고 이걸 한 번만 쓰는 직원들은 없거든요, 저희.
네.
그래서 이게 정말 수면 꿀템이고 그리고 선 로션이기 때문에 발림성이 진짜 좋아가지고 화장을 얹히거나 다른 베이스를 올릴 때도 따로 놀지 않는 제품이어가지고 이 제품이
이게 톤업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돼. 저는 그래서 이거를 한 그냥 화장 안 할 때는 얘를 한 두 번, 세 번 레이어링하면 진짜 뭔가 투명하게 예쁘더라고요.
아.
그리고 실제로 제가 이거 바르고 회사 온 날 이것만 바르고 왔는데 제 담당자님이 어, 오늘 왜 이렇게 맑지? 이러는 거예요.
근데 확실히 맞아요.
이것 때문이었어요.
확실히 얘가 동동 뜨게 톤업을 해주는 게 아니라 내 피부톤을 진짜 올려주듯이 하고 있어가지고 저희 내부에서도 오늘 좀 생기가 돈다, 오늘 그래도 피부가 결이 많이 좋아진 것 같은데 라는 소리를 들으면 저는 항상 얘를 발라서 올데프 애님도 써주시고 모든 유튜버 분들이 극찬하는 제품 중에서 저희가 뷰러가 숨은 진짜 꿀템이거든요.
네. 네. 디어달리아를 뭔가 이렇게 처음 대중들한테 알린?
접하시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곡률이 너무 한국인 눈에 맞춰서 나온 곡률이다 보니까 이 뷰러를 쓰면은 속눈썹이 진짜 너무 쉽게 올라가고 너무 예쁘게 올라간다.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올데이 프로젝트 애닝님이 써주시는 영상이 나오셨더라고요.
어.
그만큼 많은 유튜버 분들과 뷰티 고마녀자들이 써주신 제품이어서 디어달리아 브랜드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디어달리아 뷰러를 모르진 않을까 싶어요.
네. 아, 뷰러 보고, 아, 맞다, 저거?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혹시 디어달리아에서 출시 예정인 제품이?
디어달리아에서 출시 예정인 제품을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이걸 대표님 컨펌을 받긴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뽀프님님 채널이기 때문에 살짝 스포를 하자고 하면은 이제 다가오는 십일월에는 아마 저희가 쿠션을 런칭할 것 같아요.
저희가 비비 제품도 너무 좋은데 또 휴대성을 생각한다고 하면은 쿠션을 안 가지고 다니시는 분이 없으시잖아요.
네네네네네.
그래서 비비를 외부에서 더 덧발라도 아무 문제가 없는 제품이지만 그래도 좀 더 청결하게 외부에서 바를 수 있는 제품이 필요할 것 같다라고 해서 쿠션을 skin caring 성분을 완전 가득가득 넣어가지고 출시한 예정.
쿠션 말고 또 나올 제품이 있나요?
십일월에 쿠션을 말씀드렸는데 시월에 먼저 나올 제품이 스틱 섀도우 제품이에요. 저희 스틱 섀도우 제품이 컬러도 엄청 많고 발림성도 엄청 많고 펄이 완전 예쁘게 자글자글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 얼마 전에 뽐니님 채널에서도 발라주셨더라고요. 그 제품도 꾸준히 스테디로 인기가 있는 제품인데 요즘 또 무펄이 대세기도 해서 무펄 스틱으로 네 종류가 나올 예정입니다.
어떤 컬러?
그래서 컬러가 네 개가 나올 건데 메인 컬러로는 저희가 리퀴드 블러셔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베어리 컬러가 스틱 섀도우로 나올 예정이고요. 이 컬러는 베어리 컬러랑 동일하다 보니까 뭐 애교살, 눈두덩이, 코끝, 볼, 그리고 턱끝에도 저는 요즘에 좀 tone on tone 맞추려고 메이크업하고 있는데 이 제품으로만 요즘은 메이크업을 잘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른 분들도 많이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컬러 하나는 쉐딩용으로 나오는 제품이긴 해요. 음영 메이크업을 좀 하려고 만든 컬러여가지고 눈두덩이에 쓰시고 그리고 뭐 콧대라든지 턱 주변에 쓰시면 쉐딩용으로 쓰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컬러 하나는 로즈빛으로 나와가지고 눈에 좀 붉은기 좀 더 포인트로 주고 싶거나 아니면 립 라이너로도 활용하기 좋아가지고 이 컬러 lip liner lip 확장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 컬러 써보셔도 좋을 것 같고 마지막 컬러는 하이라이터 제품이어서 무펄 하이라이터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코끝이나 뭐 콧대나 눈 애교살 했을 때 좀 하얗게 빛나는 약간 바닐라 색이긴 한데 좀 더 화이트빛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네 개 컬러만 가지고 있어도 메이크업이 끝나실 것 같아가지고 많이 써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제품이 승무원템으로 좀 유명한 제품이어가지고 비행 다니시고 이동이 많으신데 가루 같은 경우에는 또 비행기에서 깨짐 이슈도 있고 하다 보니까 스틱 섀도우를 되게 많이 사랑해주세요. 근데 이번에 무펄 섀도우 라인이 네 개가 나오면 아마 더 사랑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행용이라든지 이동을 할 때 좀 편하게 슥슥 그릴 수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소비자분들도 그리고 뽐니님 구독자분들도 많이 구매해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벤트 지원이 가능할까요?
당연하죠. 이거는 제가 뽐니님이 원하시는 컬러와 원하시는 제품으로 모두 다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거는 정리를 해서 그 이벤트 지원해 주신다고 하셨으니까 더보기란 참고해서 참여해 주시면 좋을게요.
많이 많이 받아가세요. <laughs> 많이 많이 받아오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서 소개로 해주시고 꿀팁 소개까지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나중에 좋은 기회로 또 디어달리아와 오프라 제품들을 만날 수 있기를. <laughs>
또 뽐니님 채널에서 저희 브랜드를 소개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laughs>
디어달리아 오프라 많이 사랑해주세요.
뽐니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